다시 한번. 자, 18번 처음부터. 그래. To whom 그 다음에 it may concern 네모치고 관계자분께. 아, 누구한테 정확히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이 편지 읽었을 때 이 편지랑 관련돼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한테 갖다 주라 이 말이야.
음,
개편하지. 근데 절대로 이렇게 쓰면 안 되는 표현 중에 하나다.
아, 그래요?
특히 이력서 쓸 때는 안 돼. 정확하게 직책 적어줘야 되고.
음,
자, I was born and raised 하고 뒤 끊고, 자, 뭐 한 뜬 거, 뭐 했다는 뜻인 것 같아.
태어나고 자란,
그지? 태어나고 길러졌다 이 말이야.
음,
태어나고 길러졌다. In the city of Boulder and 여기까지. 그냥 여기 이 도시에서 자랐다 이 뜻이지.
음,
필요 없고. And have enjoyed our scenic natural spaces 하고 뒤 끊고 have enjoyed 뭐 했던 거 같노?
즐거워했다.
그치? 즐겼대. 즐겼어. 우리의 scenic이 무슨 뜻인지 몰라도 크게 상관없어. 어쨌든 natural spaces 이걸 즐겼다 이 말이야. 뭐를?
자연적인, 음,
공간들을 즐겼대. For my whole life. 내 평생 동안. 내 scenic 밑에다가 적어두고 경치가 좋은 아름다운 이라는 뜻의 형용사 표현입니다.
네,
굳이 굳이 몰라도 되지 이런가?
네,
근데 어차피 고1 모의고사에서 나온 단어들은 뭐 한 단어?
음,
앞으로 고3까지 쭉 나올 단어들이란 말이야.
네,
보고. The land through which the proposed Pine Hill. 근데 그 땅인데 through which the proposed 제안한, 그지? 그 Pine Hill Walking Trail, 이 제안된 이 Pine Hill Walking Trail이 would cut 자를 것이라는 그 땅이라는 뜻의 표현이에요. Through부터 cut까지 가로치면 이게 앞에 있는 land 수식해준 표현. 다시 한번. The land 뒤쪽에 through which 나와 있나?
네,
Through which부터 would cut까지 가로치면 이게 land 수식해주는 그냥 긴 관계사 표현이래, 관계사.
음,
그래서 the proposed부터 walking trail까지 비추시면 얘가 전체가 주어다, 알겠지? 그래서 주어 확실히 찾아야 되고 그 제안된 Pine Hill은 그 이름이고 Pine Hill walking trail, walking trail은 산책로라는 뜻이에요.
음,
그 Pine Hill 산책로가 would cut 자를 것이라는 땅, 자를 것인 땅은 is home 뭐다? 집이래. 뒤 끊고 to a variety of species 다양한 종들의 집이란 말이야. Wildlife faces pressure 야생동물들이란 뜻의 표현이었고 이게 압박을 받고 있다 하고 뒤 끊자. 뭐로부터? From development 이런 발전으로부터 압박을 받고 있대.
개발, 음,
지금 이러한 발전이라고 했는데 발전이라고 할 만한 게 뭐밖에 안 나왔노? 이쪽에서.
개발,
그치? 개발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이 바로 윗문장에서 개발하고 관련된 표현들이 있었나?
아니요,
아, 있었긴 있었지. Walking trail이 would cut 할 것인 땅.
Walking trail이 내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나?
산책로, 산책로.
오늘 산책로가 뭐 할 거라고? 자를 거란 말이야.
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나? 굉장히 아름다운 땅이 있었어. 아름다운 땅, 이런 동그란, 이 동그란 게 아름다운지 모르겠지만 이 나무도 있고, 이 나무라고 치자고 이게. 아름답게 생긴, 이거 사과나무 같은 거, 이거 열매 있고, 이게 막 개 있고, 아름다운 개 같은 거 이런 거. 그다음에 뭐 새도 있고 막 날아다니는 새, 날갯짓 하는 새. 이런 애들이 막 뛰어놀던 공간인데 walking trail이 컷할 거란 말은 컷이 자른다는 뜻이래. 뭐를 자른대?
산책로를 자른다.
아니, 산책로가 이 땅을 이렇게 자른다란 말이야.
자른다고.
그러니까 뭐 한다고?
응.
그러니까 이게 발전을 하는 거긴 한데 이 땅을 이렇게 발전시키면 이게 되겠냐 이 말이야.
네. 안 되죠.
그러니까 그냥 많은 종들에 있어서의 다양한 종들의 집이다라고 앞쪽에 말한 이유도 그거란 말이야.
응.
그냥 뭐 하란 말이고 그러면.
이거 바꿔라고.
그러니까 얘네들의 집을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냐 이 말이야.
없애라고, 산책로.
이렇게 발전시킬, 그러니까 발달시킬 이 산책로에 대한 계획 조금 바꿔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이제 쓰는 글이 같지, 그지?
네.
이렇게 생각해야 돼. 그리고 development 바로 뒤쪽에 한번 읽어보자, 계속해서.
And this space, 네.
Animals need space하고 끊고, 자, 이 동물들 뭐 하대?
Space가 뭐죠?
가? Space 공간이지.
아, 공간을 필요로 하는,
그지? 공간이 필요로 한다. 공간을 필요로 한다는 뜻이었어.
음,
Where they can hide 하고 끊고 hide 뭔지 아나?
숨을 수 있는
그치? 숨을 수 있는 공간을 필요로 한다는 말이야. From human activity 뭐로부터? 인간의 활동들로부터 숨을 수 있는 공간, 피해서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단 말이야.
사람들의 활동, 네.
그러니까 인간의 활동은 지금 말하면 뭐 인간들 여기 원래 자주 돌아다니는 공원인 것 같아 그냥. 뭐 자주 돌아다니고 잔디밭에 누워서 책 읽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껏 해야지. 여기 원래 동물들 사는 곳인데 인간들이 무단 침입해서 지네들 뭐 마음대로 놀고 앉는 거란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동물들이 인간 공격하면 바로 총 맞아 죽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인간들 가까이 오면은 여기 잠깐 숨었다가 인간들 가면은 여기까지 나와서 막 열심히 지네들 놀고 이런단 말이야. 놀고 먹고. 근데 이걸 산책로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이어져 버리면은 인간들이 이제 확장할 수 있는 영역들이 더 많이 넓어지는데 그에 반해서 동물들이 이제 다닐 수 있는 영역들은 훨씬 좁아지게 되니까 숨을 공간이 없어지게 된다. 이렇게 파악을 하면 되겠지, 그지?
네.
맞아.
그래서 뭐라고? Although trail serves as the wonderful source for us, 비록 그 산책로가 serve as 중요한 편, 이거 계속 나올 거야 앞으로.
뭐예요?
뭐뭐 역할을 하다라는 뜻의 동사 표현인데 serve하고 as 같이 묶으면, 그래서 although랑 같이 해서 비록 이 산책로가 역할을 할 것이지만 라고 뒤에 끊고 wonderful source, 환상적인 근원으로서의, 원천으로서의 역할을 한대.
네. 음, 네.
원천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
그거는 시작하는 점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나오는 그 뿌리 같은 거, 그지?
네.
그러니까 환상적인 근원으로서의 역할을 할 거란 말이야.
음,
우리가 to access the natural world, 이 자연 세계로 접근할 수 있는 환상적인 근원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라는 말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길이 생김으로 해서 더 깊은 자연에 가까운 세계, 그러니까 자연이라고 할 만한 그 깊은 숲 쪽으로 더 많이 갈 수 있다 이 말이야.
접근?
편하게. 근데 appreciate the wildlife within it. 그리고 또 이해할 수 있고 감상할 수 있다는 거야. Appreciate.
Appreciate가 감상하다예요?
그지? 아니, appreciate는 뜻이 세 가지야. 그래서 감사하다.
감사?
고맙다 이 말이지.
네.
감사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상하다.
네.
예술작품 감상하다 할 때 그 감상하다.
네.
그 다음에 understand it, 이해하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알아놔야 돼.
네.
여기서는 그지, 감상한다, 본다는 뜻이지.
네.
그 안에 있는 야생동물들 감상할 수 있지만 if we continue to destroy 밑줄 치고 우리가 계속해서 뭐 한다면
어, 재앙 아니에요?
destroy, 파괴하다라는 뜻이 destroy.
아,
파괴한다면 하고 뒤 끊고 habitats, 이 서식지를 파괴한다면 이란 뜻이었어.
음,
With excess trails. excess는 여분의 또는 과잉한 이란 뜻이에요. 과잉하단 말이 무슨 말인지 아나?
아니요.
넘친다는 말이야. 이미 충분한데 너무 너무 많이 추가한 거라고. 이 과잉한 산책로로 이 서식지를 파괴한다면 the wildlife will stop using. 야생동물들 stop using 할 것이다. 사용하기를 멈출 거라 이 말이죠. 이 지역을.
음,
됐지? 다음 몇 번? 그래서 그치, 하지 말라 이 말이야.
3번?
하지 말라. 3번이지. 잘했네.
네.
그지? 주제 굉장히 쉽게 나왔었고 19번 바로 가자. 자, on my seventh birthday, 언제?
17, 아, 7살이요.
7살 생일 때 My mom surprised me 하고 되니까 엄마 뭐 했노?
7살 생일 때 깜짝 놀래켜줬다.
그치? 엄마가 나를 놀래켰어. Me 하고 뒤 끊고 with a puppy. 강아지로 나를 놀래켰다라는 거야. Waiting on a leash. Waiting부터 leash까지 괄호치면은 요게 앞에 강아지 수식해주는 건데, 자, 목줄에 묶인 채로 기다리는 이런 뜻이야. Leash가 목줄이라는 뜻의 표현이야.
네.
그러니까 목줄에 묶인 채로가 on a leash 이 자세야. 목줄에 묶인 채로 기다리는 강아지로 나를 놀래켰대.
음,
그러니까 내 생일 선물, 일곱 번째 생일 선물로 강아지 사줬다 이 말이야.
음.
It had a beautiful golden fur. 자, 그것은 가졌다 아름다운 황금 털을 가졌다.
금색. 음,
하고 뒤 끊고. An adorable tail. Adorable 무슨 뜻이고?
모르겠어요.
사랑스러운.
아, 네.
사랑스러운 꼬리를 가졌다.
네.
It was exactly 그것은 정확히 하고 뒤 끊고 what I had always dreamed of.
내가 항상 꿈꿔왔던 것이다.
그치. 그것은 정확히 내가 항상 꿈꿔왔던 건 나 강아지 진짜 개 기르고 싶다 라고 했었는데 드디어 사줬네, 엄마.
음, 음,
I took the dog. 걔 데리고 갔다는 뜻이야.
음.
Everywhere.
어디든
그치. 그리고 slept with it
같이 잤다고.
every night.
매일 밤.
그치. 하고 뒤 끊고. A few months later, 몇 달 뒤, the dog got out of the backyard.
네. 아, 나갔대요.
나갔다는 말이야. Get out of, 과거형. Got out of 뒤 끊고 나갔다?
네.
뒷마당을 나갔대.
음.
And was lost.
길을 잃어버렸대요.
그것이 길을 잃었다. 잘했지. I sat on my bed 하고 뒤 끊고 침대에 앉아서 cried for hours.
음. 몇 시간 울었대요.
이것이 몇 시간 울었어. While my mother watched me silently. 엄마가 나를 조용히 지켜보고 있는 동안이라는 뜻의 표현이죠. Watched me silently 비추시고 조용히 지켜보고 있는 동안 이렇게.
네.
From the doorway of my room 어디에서부터고 from이니까 내 방의 문간에서부터 나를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네.
Doorway가 방문이에요.
그러니까 doorway는 문이 있는 길이란 뜻이니까 문칸, 뭐 문지붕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주면 돼.
문지부?
문간, 문지붕 근처에서, 그치, 문이 있는 근처에서 내가 우는 걸 조용히 봤다.
네.
그 다음에 I finally fell asleep.
어,
나는 마침내 그치, 잠들었어.
잠이 들었고,
Exhausted 지쳤다 라는 뜻이지. From my grief. 나의 슬픔이라는 뜻의 표현 grief. 내 슬픔으로 지쳐서 잠이 들었다.
음,
My mother never said a word. A word라고 적힌 그 엄마가 뭐 했노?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대요.
나에게 한마디도 말 안 했지 about my loss. Loss는 나의 상실이란 뜻의 표현. 상실에 대해서. 이 my loss가 의미하는 게 뭐지?
네. 내가 강아지를 잃어버렸다는 슬픔?
어, 그치. 그거 말하는 거야. 맞아. 잘했네.
음,
그래서 내 상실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 안 하지 않았지만 but I knew 하고 뒤끈 난 알고 있었어. She felt the same.
같은 감정을 느꼈다.
그 엄마도 같은 감정을 느꼈던 거야.
음, 그랬던 것처럼.
As I did. 내가. 그치. 잘했네. 그래서 처음에 생일 선물로 개 받아서 되게 기분이 개 좋았지.
기뻤죠.
근데 걔가 중간에 뭐 했노?
나갔어요.
야, 뭐 이렇게는 못 살겠다 하고 나갔다 이네. 그거 보고 되게 슬펐지.
네.
그래서 19번은 실제로 고등학교 1학년까지는 이 밑에 있는 단어가 되게 어려서 이제 못 푸는 경우가 되게 많아.
음,
적어두자. 1번 기쁜, 슬픈. 다, Sorrowful, 슬픈.
슬픈이에요?
우울한.
음,
답 1번이고.
Relax.
Relaxed, 편안한.
음,
2번에 relaxed, 편안한, annoyed, 짜증난, 성가신.
네.
그리고 요런 것들, 이런 유형이 보통 고1 첫 시험이나 중간고사 때 되게 많이 나와. 이런 글의 분위기를 묻고 실질적으로는 이런 감정과 관련된 어휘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이런 거 그러니까 무조건 외워야 된다.
음,
이거지. 시험이 나올 거다. 내신 시험에. 그 다음에 3번에 당혹스러운, 걱정스러운.
네.
Embarrassed 당혹스러운, worried 걱정스러운.
음,
그 다음에 4번에 excited 신난, horrified 겁먹은,
음, 음,
끔찍한, 겁먹은 이런 뜻의 표현이고 5 번에 disappointed 실망한, satisfied 만족스러운.
음. 만족. 1번이죠?
어, 그치? 잘했고. 자, 그래서 18은 편지글, 19번은 감정하고 관련된 편인데, 20번은 이제 주장하는 글. 그러니까 이 글의 주제하고 작가가 하고 싶은 말, 요걸 찾아내라 이 말이었어요.
네.
자, 쉽게 찾아보지. When I was in high school, 그러니까 주제는 이거야. 여기서 항상 글을 처음 읽을 때는 이제 민주가 기본적으로 단어하고 해석도 할 줄 알아야겠지만, 그것보다는 그것만 알고 있으면 뭐 하기 쉽다고? 아까 전처럼 그냥 쭉 한 줄 계속해서 읽어 나갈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야.
음.
그러면 안 돼. 스마트하게 읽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스마트하게 읽는 건데요? 막 이렇게 빡치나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
아하.
민주가. 그러니까 스스로 질문을 하라니까.
뭐에 관한 글인데. 그래서 뭐, 아, 그러니까. 일단 개빡친 상태를 조금 가정하자 이 말이야, 민주가. 좀 예민하고 개빡쳐 있는 상태.
응.
막, 아, 진짜 하기 싫어. 하기 싫다고. 내가 왜 읽어야 돼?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글을 읽게 되는데, 진짜. <laughs> 진짜. 읽기 싫으면 효율적으로 읽게 돼. 무슨 말이냐면은, 아, 됐고, 막, 시끄러운, 아, 됐어. 그러니까, 정말 개소리 길게 하지 말고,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데. 이거를 파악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뭐에 관한 글인가? 키워드를 최대한 빨리 찾아내야 되고, 그래서 언제 어디서 일어난 건지.
네.
그리고 키워드를 찾아냈으면, 이 첫 번째는 키워드를 찾잖아, 그지?
응.
그럼 키워드를 찾았으면은, 이 키워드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작가의 감정이 들어가는 구간이 나올 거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 그 작가의 감정이 안 나오면은 이건 단순한 설명글이야.
네.
그냥 뭐 예를 들어 뭐 스마트폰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한 쭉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한 글이 있을 수가 있고, 그지? 아니 뭐야. 스마트폰의 다양한 기능들이 있긴 하지만 그 기능을 설명하는 부분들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현대에 살아가는 할머니, 할아버지들 같이 디지털적으로 소외된 계층들은 점점 적응하기 어려워지고 있다. 그래서 배려심이 없어지는 사회를 비판하는 장치로도 쓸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 스마트폰의 다양한 기능이라는 키워드를 알겠지? 그래서 이 키워드가 긍정적인 표현으로 쓰이는 건지 부정적인 표현으로 쓰이는 건지 이 작가의 감정이 드러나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를 최대한 빨리 파악을 해줘야 된다고. 그럼 진짜 빨리 편하게 풀 수 있어. 글들, 대부분의 글들.
네.
20번 가보자. 그래서 무슨 일이고 학교일
고등학교
있을 때 끊고 We had students who could study in coffee shop.
네.
학생들이 있었대. Students 뒤에 끊고 그지?
카페에서 공부하는?
커피숍에서, 그러니까 카페에서 공부할 수 있었다.
네.
And not get distracted. 그러니까 distract라는 단어를 몰랐을 거야. 이게 처음 봤을 건데 이건 진짜 자주 나와, 고등학교에서. distract 원형 적어두고 <clears throat> 이게 사전 찾아보면 되게 뜻이 되게 재밌게 그지같이 나와 있어, 이게. 이게 정확히 말하면은 집중을 분산시키다라는 뜻이야. 집중을 분산시키다.
집중 못하게 한다고요?
그치. 근데 get distracted는 이거 자체는 수동태 표현이거든.
집중 못하게 시킨다.
그러니까 집중을 분산시킨다란 말이야. 집중이 분산된다란 말이야. 그러면.
된다.
어, 그치. Get distracted 자체는 수동태니까 집중이 분산되다라고 위에다가 또 적어놔라, 이렇게.
네.
수동태 표현이었어.
중간에 요거 중요한 단어니까 요거를 만약에 알고 있었다고 가정하고 해석을 하면은 and not get distracted. 그리고 집중이 분산되지 않는 학생들이 있었대. By the noise
소음에 의해 모든 일에
의해 or everything 것에 의해 happening around them 그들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에 의해서 집중이 분산되지 않고 커피숍에서 공부할 수 있는 애들이 있었다 이 말이야.
주변, 음,
어, 그렇지. 그 다음에 뒤에 끊고.
네,
일단은 그래서 키워드는 공부하는 학생들인데 집중력 분산 안 된 거, 요 두 가지네.
응,
그 다음에 뒷문장. We also had, also 별표 치고. 그지? also가 나오면은 우리 그 중학교 때도 내가 also를 가지고 되게 조심하게 민감하게 생각하라 그랬는데 두 번째 언급할 때 also 쓰는 거잖아. We also had students. 또한 학생들이 있었대.
응,
여기서는 이 also라는 표현을 쓴 걸 보니까 이 앞에 있는 학생이랑 똑같은 표현일까 다른 표현일까 이걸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자.
다른 소리. 네,
Who could not study, not study 별표 치고. 그래, 공부했대 못했대?
못했대요.
그래, if the library was not super quiet. 도서관이
너무 조용하지 않, 음,
하지 않다면, 엄청나게 조용하지 않다면 공부를 할 수가 없었던 그런 학생들도 있었다.
음, 음,
앞에 있는 내용, 앞에 있는 학생들하고 뒤에 언급한 학생들하고 똑같은 애들이야?
반대돼.
완전 완전 다른 애들이야?
다른 애들.
아, 그치? 완전 정반대 애들이지.
네.
누가 더 개손인 것 같노?
손해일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봤을 땐 개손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디다 집어 던져놔도 집중 안 틀어지고 공부 잘하는 인간이 앞에 나왔고.
아, 그쵸.
그러니까 도서관조차, 도서관 자체가 시끄러웠자 얼마나 시끄럽겠노 거기가.
음,
도서관 자체가 조용함의 대명사나 마찬가지인 곳인데 거기에서조차 막 진짜 개 조용하지가 않다면 아, 너무 시끄러 이러면서 이제 공부를 못하는 그런 친구들.
음, 그런 애들 더 손해죠.
그 치가 예민하면 개손해란 말이야. 예민해서 집중 못하면, 알겠지?
음,
일단은 아, 이 두 부류가 있구나 라고 생각해야 돼.
네,
근데 super quiet 자체를 보면 이게 슈퍼가 초, 아니면 엄청난 이런 뜻의 표현인데 이거 자체가 약간 비꼬는 용도로 쓴 거야 말이야, 알겠지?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초조용하지, 엄청나게 조용하지 않다면 이 뜻이니까.
음,
그게 아니라면 그냥 quiet를 썼겠지. 왜 super quiet? 그러니까 엄청나게 조용하지 않다면 이걸 왜 썼겠노, 그지?
음,
맞아요. The latter, 후자란 뜻이야, 후자.
후자?
전자, 후자 할 때 들어봤나? 전자, 후자라는 표현.
아니요.
전자하고 후자라는 말이 뭐냐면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한자어를 그대로 쓴 거야. 전자.
앞에 뒤에?
그치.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거, 뒤에서 말한 거, 요거거든.
네.
The former, 영어로는 the former 쓰고 앞에서 말한 거. 그 다음에 후자는 the latter.
그래서 앞에서 말한 거는 어떤 인간들이었노?
시끄러워도 공부 잘하는 애들.
그치, 후자는 엄청 조용하지 않으면 아예 공부를 못하는 애들.
네.
이 중에서 누구를 언급하겠다는 말이고 the latter는.
뒤에 애들.
그치, 엄청 조용 못하면 공부 못하는 애들.
네.
이 the latter student, 그 후자의 학생들 suffered, 고통받는데. 그래, 뒤에 끊고.
응,
Because even in the library, 왜냐면은 심지어 도서관에서도 뒤에 끊고 it was impossible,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응,
To get the type of complete silence 하고 뒤에 끊고.
응,
자, 가주어 진주어 표현이니까 to get 얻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응.
The type of complete silence, 완전한 유형의 침묵을 얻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라는 뜻의 표현이었대.
네.
They sought, 그들이 찾던.
찾던?
그러니까 seek, seek 과거형이 sought 요거거든. 그들이 찾는, 추구하는 그런 완전한 유형의 침묵은 도서관에서조차 찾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응,
뭐 개선해라 이 말이지.
응.
그 다음에 These students were victims 하고 댓글 이런 학생들 희생자들이다라고 이제 말하는. 지금 계속해서 어디에 초점을 두고 말을 하고 있노?
시끄러우면 공부 못하는 애들.
그치? 얘네들이 집중 타겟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일단은 어디서든 공부 잘하는 애들은 필요 없어. 왜? 얘네는 잘하니까 문제가 안 되거든. 그러니까 문제로 삼고 싶은 애들은 누구라고? 못하는 애들이란 말이야.
네.
그래서 얘네들에 대한 글 일단은 봐보자.
이런 학생들은 네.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읽고 여기까지만 읽고 밑에 보기에서 바로 여기랑 비슷한 글에 해답이 될 만한 보기가 몇 개 있는 것 같아 지금.
2번.
하고
2번.
2번밖에 없나? 내가 봤을 때는 한 3번도 되지 않을까?
네.
비슷한 것 같아 약간.
3번 체크했어요, 저는.
그치? 2번하고 3번 비슷한 것 같지?
네.
일단 두 개가 있으니까 한번 봐보자고. 그러니까 비슷한 게 있으면은 바로 체크를 할 수가 없어.
네.
가보세요. 자, 그 다음에 these students are all victim 다시 읽었던 거 올라와서 희생자들.
음,
distractions 집중 분산 명사로 썼네. 집중 분산의 희생자들이야. Who find it very difficult. 가목적어 진목적. 매우 어렵다고 생각하는 difficult까지 하고 뒤에 끊어놔.
네.
Who found it very difficult. 매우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런 이 뭐고 집중 분산의 희생자들인데 to study anywhere. 어디서든 공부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런 학생들이라.
음,
Except는 뭐뭐를 제외하고란 뜻의 표현이었고 in their private 그러니까 뭐고 bedrooms.
네. Private가 뭐예요?
개인적인 사적인 이란 뜻의 표현.
그래서 그들의 사적인, 그러니까 개인적인 침실들을 제외하고는 어디서도 공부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런 집중 분산의 희생자들이다.
음, 음,
됐지?
네.
그래서 자기 침실, 자기 잠자는 방 아니면은 공부할 곳이 마땅히 없어 라고 하는 그런 애들이란 말이야.
네.
여기까지 읽었지. 그거 누가 개선해? 공부 못한 애들 개선해.
못하는 애들.
그 시끄러운 환경에서 못한 애들.
음,
그 다음에 Today's world, 오늘날의 세상에서 It is impossible to run away from 하고 뒤 끊고 불가능해.
네.
뭐 하는 것?
어, 달리는 거?
아, run 자체는 달리는데 away는 무슨 뜻이고? 그러니까 전치사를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해.
멀리?
아, 그치. 그러니까 run하고 away 같이 붙으면 뭐 하는 거게?
멀리 달리는 거.
멀리 달리는 거, 그러니까 달려서 멀어지는 거란 뜻이야. run하고 away가 이렇게 붙었으니까. 그래서 도망가다란 뜻으로 쓰는 거래.
아, 네.
그치? 달려서 멀어지는 거니까 도망가다 run away 적어두고 뭐로부터 도망가는 것이?
집중 분산으로.
로부터 도망가는 것, 달아나는 것이 불가능하다.
네.
이미 작가가 하고 싶은 말도 나왔네. 그래서 집중 분산이 되는 환경에서 공부가 못한 애들을 타겟으로 삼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작가가 하고 싶은 말, 이게 벗어날 수 있대 없대?
어때요?
그럼 뭐 해야 돼?
분리시켜요.
그러니까 그게 불가능하다 했다니까.
아,
집중 분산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랬어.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없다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대처할 줄 알아요.
오직 얘네들과 같이 사는 법을 배워야 돼. 그냥 집중이 분산이 이제 어디서나 다 있는 세상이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그러려니 하고 이제 이걸 통제하는 방법이나 이거를 적당히 적절하게 처리하는 방법을 배우질 않으면 니만 개손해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가보세요. Distractions are 그지? everywhere. 어디든지 있다란 말이야. Everywhere.
음,
But if you want to achieve your goals, 하지만 네가 달성하길 원한다면 너의 목표를 you must learn.
음,
그 여기 또 나왔잖아. 너 must learn 밑줄치고 배워야만 한다. How to tackle distraction. 이 tackle이라는 말이 조금 어렵긴 하지, 그지?
네.
tackle 밑에다가 비슷한 표현들 쭉 적으세요. 이거. 자, deal with.
거래하다?
Deal 자체가 거래하다는 뜻이긴 하지. 근데 deal하고 with가 쓰면은 그렇게는 해석이 안 된대. 그리고 맞아, 그 뜻이라고.
처리하다? 음,
그 다음에 cope, cope with. 똑같은 뜻인데 잘 안 나오노. 그 다음에
처리하다예요?
그치, 둘 다 처리하다. 그 다음에 manage, manage. 그 다음에 handle.
Handle 요거.
관리하다?
아니, 전부 다. 이거 원래 관리하다는 뜻도 있지만 요거 전부 다
처리하다예요?
그지, 처리하다, 다루다라는 뜻이야.
아,
뭔가를 다룬다. She can handle the juggles. 그녀는 저글링 할 수 있어.
네.
<laughs> 그래서 핸들 그 다음에 마지막 나온 거 태클까지 처리하다, 다루다 이런 뜻의 표현이었대.
네.
이거를 외워야 되는 줄 알아, 민주야?
나 다 나옵니까?
이게 진짜 자주 나오는데 이거를 왜 외워야 되냐면 이거는 나중에 진짜 나중에 조금 더 학년이 올라가잖아. 나중에 조금 더 학년이 올라가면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런 표현들 바로 뒤쪽에 나오기 때문에 이 새끼들은 그냥 숨도 안 쉬고 바로 아, 이 뜻이구나 하고 지나가고 이 뒤에 있는 핵심적인 표현들을 바로 찾아내야 돼.
네. 음,
그러니까 얘는 해석에 있어서 장애물이 안 되기 위해서 다 같이 묶어서 한꺼번에 퉁 치워버리는 거란 말이야.
네.
여기에서 막혀버리면 안 된다.
네.
여기 뒤에 있는 거를 봐야 된다. 알겠지?
예.
그 다음에
집중 분산.
는 어딘지 있고 그 다음에 그지? 그래서 집중 분산을 다루는 방법을 외워야 한다 그랬어. 그 다음에 you cannot eliminate. 너는 제거할 수 없다. 이제 끊고 distraction 제거할 수 없다. 다시 한번 말하잖아, 그지?
네.
없앨 수가 없대.
음,
제거하다라는 뜻이었고 eliminate가. 그다음에 you can learn to live with them. 너는 배울 수 있대. 그들과 사는 법을 배울 수가 있다.
음.
In a way that in하고 way가 독해할 때 문장이 in하고 way가 같이 나오면 항상 뭐뭐 하는 방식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
뭐 하는 방식?
그지? 뭐뭐 하는 방식으로 라는 뜻의 표현이야. in하고 way가 같이 나오면 뭐 하는 방식으로 that ensures 보장하는 방식으로 그것들과 사는 방법을 너는 배울 수 있대.
음. Limit 제한하다 아니에요?
그치? 너를 제한하지 않는 것을 보장하는 방식으로.
아, 2번이네요?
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렇게 조금 빨리 이렇게 빠르게. 예전에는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뭐 주어 끊고 관계사 찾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해석 위주로 조금 진행을 해볼까요?
네.
알겠지?
네.
맞아. 그래서 의미 위주, 해석 위주로 조금 더 이렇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 그래서 요거 끝까지 한번 다 풀어왔어요.
좋아요. 듣기는 어떻게 해요? 다음 시간에?
듣기는 그지 나중에 소원이 오면 같이 한번 해보자.
아, 네.
수고요.
네.